보여주고 싶은 엠피쓰리 아이옵스. 아이옵스에서 공식 후원합니다. 아이옵스 스타리그 삼, 사위전 이미 박태민이 한 경기 앞서 있습니다. 자, 레퀴엠, 박태민. 강한 느낌이 드는 맵이거든요.
네, 정말 그 유리하다고 생각됐던 이병민 선수가 기요틴에서의 패배는 어떤 맵의 순서나 남아있는 맵들의 어, 서로 간의 전적을 비교해 보더라도 박태민 선수가 유리한 것이 사실입니다.
네. 자, 그런 만큼 이기고 있을 때 확실히 뭔가 승기를 굳혀야겠죠. 반대로 이병민 여기서 치고 나가야 됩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지오 박태민 선수의 진영입니다. 박태민 세 시. 세 시 박태민 저그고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이병민 선수의 진영, 펜테킹 퓨리텔 이병민 선수의 진영은 아홉 시입니다.
네, 일 경기 네오기요틴 방금 전 경기와 마찬가지로 뭐 엘리전까지 나오는 양상은 안 나오더라도 예, 초반이나 어떤 그 경기 내용 자체는 비슷하게 흘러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맵 역시.
네. 자, 이병민 선수는 이 맵에서 박성준 선수에게만 졌다고 그러고요. 자, 어떻게 될지. 이제 overlord가 열두 시로 이동을 하고 있는 박태민. 내친 김에 이 대 영, 삼 대 영까지 가고 싶겠습니다만 또 이병민이 발동 걸리면 무섭거든요. 자, 이병민 아직 정찰 가지 않고 supply depot 지으면서 천천히 호흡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쵸, 예. 이병민 선수는 그래도 어쨌건 이윤열 선수하고 비교해서는 초반형. 박태민 선수는 아주 순수, 예, 순수 후반형. 그런데, 어, 초반형 맵이 된 거 아닙니까? 조금 전에 그 네오 기요틴 같은 경우는 가로방향에 나왔으니까. 그리고, 어, 박태민의 뭐, 예, 장기 중에 하나인, 어, 어떤 이 전체 경기의 그 어떤 흐름 자체가, 어, 초반형 경기. 어, 테란이 초반에 주도권을 쥐고 막 이렇게 하는 이런 경기였다. 근데 그거를 박태민 선수가 이겼는데, 물론 이, 어, 레퀴엠 같은 경우도 테란의 초반형 경기들이 좀 많이 나오는, 어, 그 경향이 있는 맵입니다만, 지금 같은 경우는 러시거리가 멀거든요.
네.
예, 이런 형태면은, 어, 박태민 선수가 세죠.
어?
지금, 글쎄, 예, 예.
에스씨브이 정찰이 왜 가다 말았네요.
예, 저 지역에다가 팩토리라도 혹시 짓겠다는 건가요?
글쎄요, 여, 어, 이제 움직이, 다시 움직이네.
예.
여섯 시 쪽으로 다시 움직입니다. 이병민의 에스씨비.
아, 그냥 정찰 가네요. 그 이병민 선수가 뭐 초반에 공격적인 플레이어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 선수가 뭐 치즈러쉬를 또 선호하는 선수는 아닙니다.
네.
물론 뭐 할 때도 있긴 있는데, 예. 이병민 선수는, 예, 좀 빈도가 좀 낮아요. 예.
두 배로 가고 있고 상대편의 앞마당 어, 옆을 쓱 지나갔어요.
예, 지금도 뭐 팔 barracks와 같은 플레이가 아니라 일단 예, 정상적인 two barracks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상대편 정찰 이후에 이병민 어떻게 할 것인지. 자, 초반에 먼저 한 수를 둘 수 있거든요. 이병민 쪽에서. 박태민은 확장을 시도했습니다. 자, 세 시와 아홉 시, 아홉 시와 세 시. 게임수가 일 대 영으로 박태민이 앞서 있어요. 자, 준결승처럼 자, 그렇게 뒤집히는 모습을 만들어내서는 안 됩니다. 이병민. 박태민도 마찬가지 양 선수들 다.
예, 사실 뭐 중요한 삼, 사 위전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만 이병민 선수 같은 경우는 어, 뭐라 그럴까요? 좀 그 조금은 예, 그래도 사 강전, 준결승전 이후에 좀 의기소침해 있는 상태긴 합니다. 왜냐하면 프로리그 결승까지 포기해가면서 예, 몰입을 했는데 결국 삼, 사 위전으로 내려왔거든요. 예, 하지만 삼, 사 위전의 결과가 극과 극임을 안다면은 예, 삼 위를 해야죠, 무조건.
그렇죠. 예. 예, 예. 뭐 이렇게 억지로라도 사기를 좀, 억지로라도 좀 만들어갖고 주입을 해야 되는 거고, 자기 스스로에게. 어, 거기다가, 어, 이제 이, 여기서 사 위를 하게 될 경우 이제 듀얼 토너먼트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박지호, 조용호, 변형태 이렇게 세 명이 남아있단 말이에요. 그 거기에 소속이 되는데, 박태민 선수는 내려가면 괴롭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예, 뭐 이렇게 내려가면은 첫 경기에서 만나는 선수는 박지호 선수 프로토스이기 때문에 뭐 플토전 워낙에 이제 강자인 박태민 선수가 그 경기가 이렇게 부담이 되지는 않겠죠. 그러나 그 이렇게 이 건너편에, 예, 변형태 선수가 또 있거든요. 근데 뭐 승자전이건 패자전이건 간에 어쨌건 자기 선수, 이 자기 팀 선수하고 이렇게, 예, 같은 조에 편성이 된다는 것 자체가 기분이 굉장히, 예, 껄끄럽잖아요.
껄끄럽죠?
그러니까 그것을 박태민 선수로는 피해야 되고, 그리고 이병민 선수도 어떤 양 선수의 경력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보면 물론 어, 예,
네. 지금은 저글링 러커 쪽으로 박태민 선수가 선택을 하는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에, 줄곧 보여주던 삼가스 뮤탈리스크 체제가 아닙니다. 지금은 거의 저글링 러커일 체제가, 에, 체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자, 이 맵에서 박태민은 진짜 섬까지 가져가거든요. 이 타이밍쯤에 준비를 하는데 아직까지 그런 모습이 없어요. 테크 건물은
예, 지금 뭐, 지금 상태의 spire는 거의 의미 없거든요.
어?
어, 야, 예.
근데 spire를 갑니다.
그런 것을, 예, 양 선수가 다 어느 정도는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예, 그런 어떤 고정관념에 허를 찌르는, 예, 역을 찌르는 요런 형태가 아닌가
아. 아, 네.
그렇죠.
싶고, 그리고 어쨌거나 이 맵도, 예, 조금만 시간 더 지나면은 드론 그, 예, 비비고 들어가가지고 가스멀티 하나를 갖다가 지금 타이밍만 잘 버티면 말이죠. 가스멀티 하나를 더 먹을 수 있는 맵이고, 일단 sunken으로만 버티면 된다라는 게 지금 박태민 선수 생각일 거예요.
네.
야,
예, 제가 볼 때는 그 박태민 선수가 좀, 예, 심리전을 활용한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평소에 잘 보여주던 어떤 그 수비 형태에서, 초반 수비 형태에서 후반을 도모하는 게 아니라 지금 같은 경우는 거의 굉장히 빠르게 테크 트리를 올리고 있다는 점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야, 예.
이거는 거의 fast guardian이거든요. 그러니까 예,
어, 그, 여기다가 Queen's Nest를 짓네요?
뭐 이거는 뭐 봐도 상관없다는 거죠, 뭐.
네. 어?
거의, 예, 그럼 진짜 대놓고 하는 분위기인데,
네.
봐도 상관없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저 지역이 더 안 보이는 듯한, 예, 왜냐하면 스캔을 통해서 뭐 본진과 앞마당을 확인한다고 하더라도 저 지역은, 예, 안 들킬 수 있죠, 오히려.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어, 그쵸. 본진 한번 찍어보고, 앞마당 한번 찍어보고, 예, 그리고, 어, 그래도, 어, 이거 뭐 Hydralisk Den도 없고, 뭐도 없고, 뭐 이러네. 그래가지고 또 여기저기 한번 더 찍어보고 어쩌고 그러면은, 그렇게 하는 것만으로도 테란에게 좀, 예, 쓸데없이 스캔 한번 더 쓰게 강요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거 뭐 나쁠 건 없죠.
아,
네, 이병민의 경기 장면 나오고 있죠?
예, 이건 정말 심리전이고 이병민 선수는 깜빡 속을 수도 있습니다.
아, 이병민 선수가, 예, Spire는 지금 확인했네요.
상대, 예, 박태민 선수가 정말 빠른 가디언을 준비 중이기 때문에 긴장해야죠.
네.
예, Spire가 올라가고 있다는 거는 이제, 어, 이병민 선수의 미니맵 보니까 이제 거기 이제 그 지역에 이제 점이 보이는데, 근데 Fast Guardian이라는 거는 지금 이병민 선수가 몰라요. 이병민 선수의 미니맵에는 저, 어, 뭡니까, 예, Queen's Nest 위치에는 점이 없더라고요.
Queen's Nest.
예.
맞습니다. 자, 뮤탈보다 툭툭 쳐주고 있죠? 박태민.
아, 이거는 정말 글쎄 이병민 선수가 깜빡 속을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적어도 지금까지 정찰이 안 됐, 안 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아까 그 좀 얘기를 하다가 말았습니다만, 아, 이병민 선수도 지금 그냥 듀얼 토너먼트로 가게 되면은, 아무튼 첫 경기가, 예, 뭐 경험상으로는 자신이 좀, 예, 많이 우위에 있고 압도를 하는 선수라고 할지라도 아무튼 종족의 풀토 아니겠습니까?
네.
박지호 선수. 어, 이렇게, 그렇게, 예, 자신할 수 있는 상황만은 아니거든요.
아, 지금 위기입니다, 이병민 선수. 왜냐하면 말이죠, 단순히 뮤탈리스크 체제라고만 판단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가디언 있는 걸 알았으면 starport 올라갔을 텐데 starport조차 없어요. 이거는 분명히 위기입니다, 이병민 선수.
네. 자, 그렇다면 박태민 선수의 애초 의도대로 착착착착 진행되는 거거든요. 혹시 또 밀어붙일지 모르니까 sunken 미리미리 준비하고요.
예, 예, 지금 수에, 탱크 지금 당장 나와 있던 탱크는 한 기였었는데, 저 한 기의 탱크로 저 sunken colony 제거하는 건 정말 그야말로 세월이고요.
네.
예, 그리고 지금은 전진 팩토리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추가된 탱크를, 예, 이렇게 조이기 지역까지 안전하게 보내는 것도 상대가 Mutalisk를
아,
또 중요했네요. 네.
띄운 상황이라 갖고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지금 가디언에 대한 대비가 미흡하다고 봐야 됩니다. 물론 소수의 가디언은 충분히 막아낼 수 있지만 Guardian 나오면서 시간 벌면서 이곳의 멀티가 또 돌아가기 시작하면 더욱더 Guardian의 숫자는 증가되고 그때 tech tree를 starport 올리고 science vessel wraith 준비하면 늦다는
아, 예. 예, 이제
네, 벌써
겁니다.
Guardian 몇 회, 어,
아직까지 Great Spire 완성되어가고, 아, 먼저 됐어요, 이제는. 자리 잡겠죠? 자리 잡아서 Guardian 들어가고 대여섯 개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starport 없는 거 확인했거든요.
그리고, 네, 이병민은, 아, 여기서 방어를 해서 Guardian 또 갖다 놨어요.
야, 예. 예, 이번 경기는, 어, 양 선수의 전략이 완전히 엇갈렸고, 그게 이제 우연히 엇갈린 게 아니라, 완전히 박태민 선수의 의도에 의해서 서로 간에 박태민이 완전히 이기는 그림으로 엇갈렸습니다.
예, 박태민 선수의 심리전이 정말 돋보인, 예, 지금 현재까지의 경기 내용입니다.
네, 기존에 자신이 보여줬던 이 맵에서의 그 스타일도 아니었고요.
예. 지금 Guardian이 툭툭 나갈 필요가 없는데, Guardian이 슬쩍 나감으로 해서 sunken밭으로 Marine Fire Vector를 갖다가 유인한 거예요,
아,
네.
지금.
그 긴 Guardian의 사정거리를 이용해서 지금 탱크만 잡아주고 있고 sunken colony 충분히 버티고 있기 때문에 이것만 막으면 박태민 선수 이 경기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이병민 선수 다시 한번 들어갈 수밖에 없을 건데, 본진은 못 막아요.
예, 근데 이병민 선수가 아무리 진짜, 예, 하늘이 내린 컨트롤을 한다라고 할지라도 이건 못 듣습니다.
아,
네, 결국 빼죠. 위쪽에서 또 Guardian까지 있고, 네, 본진.
이거 이번 경기는요 박태민 선수의 케이오
와.
네.
예, 압승이에요, 압승.
승입니다.
예, 지금 뭐, 어, 이병민 선수가 지지를 치지도 않은 상황에서 얘기하는 건 좀 섣부른 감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경기는 구십오 퍼센트, 예, 뒤집어지지 않습니다.
예, 아니 왜냐면 스타, starport가 없는데요.
네. 아, 그리고 박태민은 또 한 군데도 확장까지 준비를 하고 있고, 지금까지 의도대로 데다가 확장까지 돼요.
아, 퍼펙트한 승리인데요 박태민 선수.
네. 아, 레퀴엠에서 박태민 정말 강하군요.
Marine medic으로 막는 거는 한계가 있죠.
아, Guardian은 추가로 계속 위쪽에, 아, starport를 만들었습니다만, 그럼 또 무슨 또 받아칠 준비가 되어 있겠죠, 박태민 쪽에서.
예. 예, 저 뒤늦게 이제 좀 부랴부랴 만든 것이고, 아, 역시, Devourer 한 개에다가 Mutalisk 몇 개가 있는데,
아, Devourer.
아, supply depot 파괴.
Devourer한테 또, 예, 지금은 뭐, 예, Starport에 add-on도 안 되어 있는 상황이지만, 혹시라도 그, 예, cloaking을 개발했다고 할지라도, Acid Spore 한번 뒤집었으면 cloaking 안 됩니다.
네.
이제 이제는 예, 막는데 급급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물론 뭐 Guardian 대비해서 Wraith를 정말 그 어려운 자원으로 짜내고 있지만 이미 이걸 막는다고 치더라도 예, 삼가스 체제가 완성이 되는 거죠.
네. 시간 가고 있어요. 이 시간 가면 박태민 쪽으로 너무너무나 좋은 시간이 또 옵니다. 지금도 좋지만.
야, 박, 이병민 선수가 이렇게까지 수세에 몰린 경기를, 아, 진짜 기적처럼 뒤집을 수 있을까요?
네. 여섯 시까지 더 가져가네요.
예, 이제는 뭐 참 지금 상태에서 뭐 only mutalisk 운영해도 되겠지만 예, zergling lurker로 정면을 치고 와도 상관없을 정도로 유리합니다.
네.
뭐, 누가 뭐, 이, 이, 삼척동자가 봐도 끝나 보이는 경기가 뒤집어지는 경기가, 경우가, 예, 없었던 건 물론 아니에요. 근데 지금, 와, 이,
자, 상성이라든가 아니면 그 자원의 여력 이런 면에서 봤을 때, 아, 이병민 선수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도 또 병력 모아서
아, 근데 가디언이 너무 많아요.
이거는, 예, 예, 그냥 뭐,
예, <laughs> 쏟아집니다.
저 overlord 또 뭐죠?
Cloaking 때문에, 예.
음, 예, 대비용으로 한 거고, 지금 굳이 overlord의 이동속도 업그레이드를 해줄 필요도 없는 상황인데, 예, 속업된 overlord가 슬슬 저렇게 다니고 막 이런 거 보면, 박태민 선수가 얼마나 여유로운 상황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지금.
네. 네. 저런 거나 보면 또 이병민도 흠칫 놀랄 수밖에 없어요.
네.
다시 그냥 모으죠, 이병민.
이렇게 그, 어, 저그가 빠른 확장에, 아, 확장에다가 빠른 tech tree hive까지 완성이 된 시점인데, 이제 starport 완성돼서, 예, science vessel은 보이지도 않고요.
네.
어, 어렵습니다, 많이.
야. <laughs> 예, 가디언 만들 거 다 만들고, Devourer 만들 거 다 만들고, 그리고 남은 mutalisk, mutalisk죠, 지금.
그리고, 아, 또 여기 나온 병력만 다 잡아주면 뭐 지금도 유리합니다만 볼 것도 없기 때문에 자, 수비 먼저 합니다.
네.
박태민.
아, 금방, 예, 금방 쌓이죠, 유닛이.
다 모였죠? 네.
그냥 뭐, 박태민 선수는 사실 지금 굳이 특별히 컨트롤할 것도 없거든요. 정말 이제 완벽하게 이기기 위해서 뭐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만,
예. 지금 뭐 그나마 이병민 선수가 그래도 정말 해볼 만한 상황 만들려면은 요 정도 병력은 가지고 있은 채 지금 앞마당에 돌아가야 됩니다. 근데 지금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사실.
네. 그런데 여섯 시가 가요. 이병민 선수는 짐작하지도 못하는 이곳까지 갑니다. 현재도 상, 참가스인데.
글쎄요, 예, 박태민 선수가 이게 혹시라도 이병민 선수가 어, 어딘가에, 예, 보험용 멀티를 하나 해놓은 것이 아닌가 하고 좀, 예, 우려를 좀 하나요? 좀 필요 이상으로 좀, 예, 조심스러운 <laughs> 경기를 하는 듯한.
아, 이거 전멸인데요. 이거 나가면 전멸입니다.
예.
예, 이병민 선수 이 병력 다 잃어요.
아, 그러니까 이 지금은 굳이 컨트롤을 통해서 이럴 필요가 없어요. 어떻게 생각하면은 가디언이 없어도 only mutalisk만 갖고도 이길 수 있는 병력이었거든요, 지금.
네. 아, 나왔던 병력 거의 다 잡았고요.
그만큼 뭐 확실한, 예, 조심 있게 플레이를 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뭐 돌다리도 두드리는 심정. 왜냐하면은 그, 어,
준결승만 하더라도, 네.
그쵸. 예. 완전히 지금, 예, 결승에 진출한 것이 아닌가, 예, 거의 뭐, 뭐 그런 것이 아닌가 하는 상황에서 삼 대 이로 역전패도 당하는데, 예, 하여튼 뭐, 뭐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어, 거의 뭐 한, 예, 예, 소나기에 들어온 새를 확실하게, 예, 잡는 게 중요할 수도 있는 거죠.
네. 이제 공격에 모든 걸 다 집중합니다. 뭐 수비할 게 없거든요.
박태민 선수의 이번 경기의 내용은 정말, 예, 필살기성인데요.
네.
예, 정말 이 테란 선수들은 박태민 선수가 오늘 보여준 이 양상은 앞으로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어, 꼼꼼해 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네. 그래도 이병민이 어떻게든 버텨봅니다만 벙커도 짓고 레이스 뽑고 하는데, 아, 늘어나는 박태민의 확장기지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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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병력을 또 어떻게 잡지?
예.
요 병력만 잡지도 못해요, 지지.
지지. 어, 예.
박태민 선수 전략 좋습니다.
네.
아, 이병민 오늘 뭐 일, 이 경기, 일 경기는 좋게 가다가 뭐 워낙 박태민 선수가 놀라운 어, 투혼을 발휘해서 그렇게 됐고, 두 번째 경기는 전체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해서 박태민에게 끌려갔습니다. 본인도 모르게 끌려가고 있었던 거예요.
음, 뭐 어떻게 생각하면 말이죠. 레퀴엠에서 이러니까 테란들이 bunkering을 하는 거예요.
아, 네. 정말 박태민 선수, 아, 오늘 놀랍네요. 게임 스코어 이 대 영을 앞서 나갑니다. 리드를 얻기 위해서 이제 단 한 경기만 남겨놓고 있는 박태민입니다.